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1일 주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약속을 다 지킨 레갑 사람들입니다. 예레미야 35장 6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레갑 사람들이 대답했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조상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너희와 너희 자손은 절대로 포도주를 마시지 마라. 그래서 우리 레갑 사람들은 우리 조상 레갑 아들 요나답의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다 지켰습니다. 우리는 일평생 포도주를 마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내들과 아들, 딸들도 포도주를 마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장막에서 살면서 우리의 조상 요나답이 명령한 대로 명령한 모든 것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말씀은 이해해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자녀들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했어요. 요나답의 자손들은 그 명령대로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이런 레갑 사람들을 크게 칭찬하셨어요. 그들이 200년 넘게 약속을 지켰기 때문이에요. 유다 백성은 레갑 사람들과는 정반대였어요. 그들이 하나님과 한 약속을 우습게 여겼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했어요. 더구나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하는 우상까지 섬겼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잘 지킨 레갑 자손에게 복을 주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은 유다 백성에게는 벌을 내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항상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